하하, 이런 거. 이 정도는 돼야지 할 말이 있다. 이런 게 데일리룩 피드백이죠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황달을 책임지고 있는 황달대디 짱구대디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데일리룩을 같이 보면서 데일리룩 피드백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좀 뭔가 무난한 코디들은 빨리빨리 넘어가고 좀 찝어드릴 게 있는 것들만 이렇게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럼 가볼까요? 안녕. 그냥 블레이저에 슬랙스에 흰 티죠? 어, 이거는 나쁘진 않은데 어, 솔직히 좀 뭔가 바지가 따로 노는 느낌 나지 않아요? 지금 이 보이는 이 팥죽인지 베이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랑 이 검정 색깔 블레이저랑 색 조화가 잘 맞는 느낌은 아니야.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세 개로 입는 거 좀 별론 것 같거든? 좀 뭔가 따로 놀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른 검정 색깔 아우터라던가 이런 걸로 입는 거를 추천을 하고, 요것도 뭐 검정 색깔 슬랙스랑 신는 거 입는다거나 그게 나을 것 같아. 셋업이라던가 청청이 색이 안 맞으면 은근히 촌스러운 경우가 있거든? 물론 회색 블레이저에 뭐 블랙 슬랙스라던가 뭐 이런 거 매칭해서 괜찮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색이 안 맞아요. 그냥 이거 두 개는 따로 입는 게 좋을 것 같아. 색감이 구려진다기보다는 색감이 그냥 안 맞아. 차라리 이게 낫죠? 아까 전분보다는 이게 낫지. 아까 전분은 그냥 색이 좀 안 맞아서 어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. 요렇게 차라리 <laughs> all black을 입는 게 낫긴 한데 벨트 신발이 되게 이상해. 이게 왜 그러냐면 이분이 입은 건 지금 세미 와이드잖아. 이런 거 말고 tapered fit 데님 팬츠 같은 거 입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벨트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흰 색깔 운동화 신어도 되거든. 근데 이게 되게 이상한 게 뭐냐면 루즈한 느낌의 슬랙스잖아요. 이런 식으로 너입까지 해버리는데 벨트가 그냥 진짜 정장 벨트, 그냥 기본 너무 벨트가 나와버리고 운동화까지 나와버리니까 조화가 그냥 안 맞아. 요거는 요, 아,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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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따로 놀아요. 잠갔을 때는 괜찮거든? 단추를 풀고 싶으면은 벨트 안 보이게 빼서 좀 루즈하게 입는 거 있잖아. 루즈하게 풀어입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어색합니다, 여기가. 하하, <laughs> 이런 거. 이 정도는 돼야지 할 말이 있다. 이런 게 데일리룩 피드백이죠, 여러분. 이런 게 데일리룩 피드백이지 이런 걸 어떻게 데일리룩 피드백을 합니까? 예? 인정합니까? 안 합니까? 일단은 양털 trucker 자켓? 요게 일단 이쁘게 입기가 힘들어. 그냥 너무 빈티지한 아이템이고 입으려면 아메카지 스타일이라던가 그런 걸로 입어야 되는데 이분 자체가 그냥 그런 빨이 아니거든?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아직 캐주얼도 못 입어요. 그러니까 기본 남친룩, 기본 룩 그런 것도 다 아직 못 입으시는 분이거든? 한번 봅시다. 이분 게시글을 보면서. 아, 아하. <laughs> 아이템의 조화를 생각해서 입는다기보다는 그냥 다 주워 입는 느낌, 뭐 이렇게 셔츠 막 입고 막 이렇게 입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스타일 같은데 앞으로 이 옷은 안 입는 게 나아요. 그리고 체크 셔츠도 솔직히 안 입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분이 여태까지 입었던 스타일들 보면은 그냥 뭐 무난한 거 있거든? 이런 것들은 그냥 괜찮아. 이런 것들은 이건 그냥 티셔츠 청바지라 할 말이 없죠. 무난한 것들이 좀 있는데 하나밖에 없네요. <laughs> 무난한 게 이거밖에 없긴 하네. 소매가 길어가지고 한번 접었지? 그래서 안감이 튀어나오는 것도 되게 조금 이 싸 보이고, 이 가디건도 되게 좀 살짝 할아버지 가디건 같아. 오버핏을 되게 많이 입는데 오버핏 자체가 막 그렇게 예쁜 것 같지 않거든? 보면 이것도 오버핏이죠. 이것도 오버핏이죠. 근데 이거 소매가 길어서 한번 접었지? 다리가 그리고 이 친구가 되게 말랐어. 이것도 이 가디건도 심지어 오버핏이고 소매가 길어서 또 한번 접고, 이렇게 진짜 어깨 드롭 막 이렇게 스트리트처럼 많이 떨어지고 이런 거를 애매하게 코디할 바에는 그냥 정 사이즈로 떨어지는 게 낫거든? 너무 다 일단 오버핏으로 옷을 사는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이 친구가 또 산 게 아예 오버핏으로 나온 의류가 아니라 그냥 옷을 크게 입은 거야. 그래서 상의 밸런스가 다 별로야. 이것도 아우터 뭐 엉덩이도 안 넘죠? 그리고 이것도 엉덩이도 안 넘죠? 이것도 엉덩이 안 넘지? 옷을 살 때 앞으로는 오버핏의 의류는 금지! 오버핏의 의류는 금지고, 그리고 세미 오버 정도까지는 괜찮아요. 블레이저라던가 라이더 같은 경우는 오버핏보다는 정핏으로 더 많이 입잖아. 그래서 정핏이 좀 부담스럽다고 하더라도 그런 좀 뭔가 기본 아이템들, 라이더, 블레이저 이런 것 좀으로, 이런 것 쪽으로 한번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, 살짝 오버핏에 너무 입고 싶다, 난 오버핏 너무 입고 싶어서 못, 하, 못 참겠어요 하시면은 트렌치까지는 괜찮거든? 그건 좀 살짝 기장도 길고 상의 밸런스가 굉장히 길게 떨어지는 아, 아우터라서 오버핏을 좀 많이 입어도 상관이 없는데, 이 친구가 입었던 아우터 상의 밸런스는 다 짧잖아요, 보면은. 그래서 그나마 이런 거는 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긴 한데, 이런 거 입으면 되게 좀 뭔가 없어 보여. 뭔가 되게 좀 추리해 보여. 내가 봤을 때 이 친구는 옷을 세미 오버핏 정도나 정 사이즈로 가는 게 훨씬 좋다. 그리고 말랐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바지 핏만 그냥 괜찮은 거 입어도 훨씬 좋아 보여요. 그리고 데님을 입으려고 하지 마세요. 데님이랑 이런 거 입지, 입으려고 하지 마. 이런 거 입으려고 하지 말고 슬랙스부터 입으세요. 일단 이렇게 막 컬러 들어간 걸 입을 단계가 아직 아닙니다. 그냥 슬랙스를 입고 아우터를 살짝 정 사이즈에서 세미 오버 정도까지만 상의 이런 것들로 가주면 훨씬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말라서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조금만 바꿔줘도 핏이 엄청 살아날 사람이에요. 이, 이런 분들은. 내가 봤을 때는 목걸이를 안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했을 것 같아. 반지까지는 괜찮거든? 목걸이를 해서 지금 코디가 살아 보이진 않아요. 미니멀 쪽에서는 이렇게 과한 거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깔끔한 거 하나 정도 하는 거? 아예 스트리트로 입으실 분들은 레이어드를 해서 두 개 막 세 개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, 그냥 이렇게 미니멀 깔끔한 거에는 이렇게 튀는 거보다는 그냥 하나가 하나 정도 그냥 깔끔한 게 더 좋아요. 인스타에서 마음에 드는 룩이 있어서 따라 입어봤대요.
근데 왜 그런 느낌이 안 나는지 제가 일단 하나를 좀 찝어드리자면, 상의를 좀 더 루즈하게 뺐으면 느낌이 살았을 것 같거든? 여러분들이 지금 채팅창에 하는 말 다 맞아. 여기서 더 무난하게 입으려면 뭐 바지를 뭐 그냥 검정 계열로 가주거나 아니면은 뭐 이너를 뭐 깔끔한 걸 가거나 그러면은 괜찮을 수 있거든? 근데 그거는 좀 뭔가 무난빵이고, 이렇게 벨트를 이렇게 싹 집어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솔직히 미니멀 룩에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될 거는 이런 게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좀 뭔가 미니멀이랑 거리가 멀어지는 거거든? 제가 그 남자분의 코디를 못 봐서 정확히 어떤 코디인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봤을 때 이거 상의만 조금 더 루즈하게 한 요 정도까지만 떨어져서 좀 뭔가 루즈한 느낌이 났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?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쉽고, 또 아우터랑 이너랑도 괜찮아. 그러면은 바지를 좀 더 깔끔한 걸 갔어도 좋을 것 같고, 뭔가 디테일이 많긴 하죠. 카브라 디테일, turn-up 디테일 굵게 들어간 거, 이런 바지도 괜찮아. 근데 좀 뭔가 디테일들이 좀 안 맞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상의를 아예 좀 루즈하게 빼거나 하나 정도만 그냥 깔끔하게 가도 더 무난하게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. 신발도 보면은 그냥 일반 신발이 아니라 어, 뉴러너에다가 크롬 들어간 디테일까지 있어서 좀 디테일이 과해 보이는 느낌? 좀 더 깔끔한 거, 그런 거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핑크 맨투맨의 셔츠 카라. 이거는 이거 검정 슬랙스가 무난하긴 하거든? 근데 청바지 입어서 캐주얼하게 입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슬랙스도 근데 나쁘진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데님이 좀 더 궁합이 좋지 않을까? 이 맨투맨 컬러에는. 이게 더 보기 좋다. 아, 이거는 지금 셔츠 아래 밑단을 넣은 거고요. 요거는 아래 셔츠 밑단을 푸른 거거든? 이게 훨씬 그냥 훨씬 보기 좋지 않아? 이게 디테일 하나하나가 코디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? 보면은 요거는 되게 좀 뭔가 좀 별로죠? 뭔가 답답해 보이는데 요 같은 경우는 그냥 훨씬 자연스럽고 캐주얼해 보이고 좋네. 이렇게 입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. 목걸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목걸이 없는 게 더 좋은데? 목걸이 없, 있으면은 딱 그 느낌 있죠? 어, <laughs> 이런 느낌. 어, 살짝 이런 느낌? 이렇게 그냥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목걸이 굳이 안 해도 돼. 요즘 시청자분들이 집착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목걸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서 뭐 어떤 코디든 다 목걸이를 쑤셔 넣으려고 하거든? 근데 이런 거는 난 솔직히 목걸이 안 하고 이런 캐주얼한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여기다가 굳이 목걸이를 해서 예쁠까? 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? 이것도 보면은 솔직히 좀 <laughs> 이 구찌 벨트랑 이 십자가 목걸이 이렇게 가슴, 가슴골까지 해가지고 여기 가슴골 중앙에 떡 떨어지는 요 느낌. 아, 굉장히 언밸런스하고 too much합니다. 구찌 벨트가 좀 유행한 지도 오래됐기도 했고 너무 아이템이 세잖아. 보면 여기 누가 봐도 구찌 여기 가, 여기 딱 달려 있는 거잖아. 유행도 많이 타요, 이런 것들이. 아무튼 뭐 그것도 있는데 십자가 목걸이까지 해서 너무 조금 좀 살짝 좀 촌스러워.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? 아, 이런 느낌에는 목걸이가 좋다는 거지. 그러니까 어떤 차이인지 알겠죠, 여러분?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이렇게 그냥 목걸이 하나 띡 하고 아까랑 차이가 뭔지 느-, 님들 알겠어요? 이런 거, 이런 거는 솔직히 목걸이 안 하는 게 낫고, 여기다가도 내가 봤을 때는 목걸이 안 하는 게 나아. 왜냐면은 이, 이미 셔츠랑 카라 같은 거를 빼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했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목걸이까지 해버리면 난 솔직히 too much일 것 같거든? 이게 막 다른 사람들처럼 막 힙하게 입고 막 그렇게 세게 입는 그런 스트리트 룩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잖아. 목걸이는 딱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지금 요즘 트렌드 남자분들이 목걸이 하기 적당한 건 딱 요 정도 느낌. 펜던트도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들어가는 게 나은 것 같고, 막 이렇게 십자가가 들어간다던가 그런 건 좀 많이 과한 느낌이 있긴 해요. 그거는 차라리 레이어드 해가지고 그렇게 할 거면은 괜찮지. 이분 거는 딱 그냥 느낌이 좋아요. 딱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. 이분 지금 보면은 반장갑? 손가락 다 뚫려 있는 거에다가 위에 시계 찬 거라던가 이런 액세서리 한 거를 자세히 보면은 또 센스가 있게 하셨거든? 이분은 딱 과하지 않게 한 것 같아. 딱 이 느낌에 잘 맞춰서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목걸이를 하려고 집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. 요즘 살짝 목걸이 집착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과하면 오히려 별로라는 거.
Please, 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